재밌겠다. 패션, 뭐 옷 이런 것에 대해서 저도 어렸을 때부터 너무 좋아했기 때문에 내가 생각하는 게 꼭 그런 갖고 싶은 게 있을 땐 팔지 않는단 말이에요. 그런 게 아무리 찾아도 구현해보려고 어렸을 때부터 막 리폼도 해보고 그런 어릴 적의 꿈? 바랐던 것들? 그런 것들이 뭔가 현실로 다가온 기분. 내가 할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은 딱히 안 했던 것 같고 그냥 재밌겠다. 그러니까 이런 이미지, 이런 의미, 이런 것들을 이렇게 주입하고 요즘에는 어떤 게 더 잘 팔리고 사람들이 이런 걸 좋아하고 이런 데이터까지 학습을 해서 그런 것들을 내놓고, 너무 신기한 게 제가 보낸 사진들을 인식을 하고 학습을 해서 새로운 작품 같은 거를 엄청 많이 쏟아내는 거예요. 신기했고 수월하고 뭔가 일이 몇 단계가 줄어드는 거니까 이런 수월성 발전이 이렇게까지 됐구나. 이런 기술의 발전이라는 측면에서 보면 굉장히 굉장히 희망적이고 긍정적인 부분이겠죠. 저희 의상 안에는 분명히 얘기하고자 하는 것이 있지만 입기에도 편안할 뿐더러 트렌드를 너무 따라가지도 너무 뒤처지지도 않고 그냥 이걸 입는 사람이 그러니까 뭐라도 될 수 있는, 그걸 입으면 그게 되는, 난 아무것도 아닌데 그래서 뭘 입어도 뭐라도 될 수 있는 옷을 만들고 싶었어요. 가, 갔어요, 사장님까지. <laughs> 막 어이없게 이런 데 넣으면 안 되나? <laughs> 씨요, 야, 세요. 근데 지금도 지식이 너무 많고 제가 실천하는 게 엄청 많고 그렇진 못해요. 관심을 가지고 조금씩 더 해보려고 하는 그게 저는 의미 있다고 생각을 해서 찾아서 실천해보고 그렇게 조금씩 저도 아주 조금씩 걸어가는 중이죠. 우리가 진짜 아무, 아무런 뭐 정하고자 하는 게 없이 만약에 치타 씨 우리 뭐 콜라보 할래요? 이랬으면 별로 재미없었을 것 같아요. 근데 우리 pre-order 방식으로 해서 환경적으로도 그 pre-order라는 게 굉장히 좋고 막 많이 만들어서 막 그만큼 많이 팔기도 하지만 버려지는 것도 많아서 막 환경 오염에 뭐 어떻게 처분해야 되고 이런 그런 과정이 아니고 그냥 딱 주문된 만큼 필요한 사람들에게만 그 사람들을 위해서 만들어서 딱 보내는 그런 방식도 좋았고, 그리고 같이 담고자 하는 이런 메시지를 이야기했을 때도 어, 잘 통해서 좋았고, 그렇기 때문에 저는 여기에 흥미를 느끼고 재밌을 것 같아서 함께 하는 거잖아요. 그렇듯이 제가 뭐 음악, 음악을 통해서는 물론 더 다양한 이야기를 많이 해왔지만 그런 것들이 누군가에게 전달되고 어, 이렇게 배송이 되고 했을 때 그분들이 어, 우리가 담고자 했던 걸 모르고 그냥 어, 옷이 예쁘네, 편하겠다 이렇게 해서 시켰더라도 그것들이 결국에는 크게 봤을 때 우리가 생각한 걸 실천해 나가는데 도움이 됐다라는 그 자체만으로 멋있는 일이죠. 너무 재밌던데요. 저는 갖고 싶은 거 있으면 이렇게 대서 모양만 이렇게 대충 만들어서 수선집에 맡긴 다음에 이렇게 했었거든요. 근데 그거를 전문적으로 하고 막 이런 것들을 보는 게 뭔가 실현된 것 같고 벌써. 그래서 오히려 더 새롭고 신선하고 재밌고, 아, 내가 입는 옷들이, 내가 입는 옷들이 이렇게 만들어지는구나. 요, 요 세 가지에서. <laughs> 실, 실 좋아. <laughs> 디자이너예요. 어? 헤이! 서툴고 좀 못나더라도 저는 새로운 걸 하는 게 좋고, 그걸로 다양한 방법으로 내가 이야기하고자 하는 것들을 표현하는 게 즐겁고 재미가 있고, 어, 저희가 뭐 담다, 지키다, 바꾸다 요런 세 가지 키워드가 있었는데, 어, 정말 간단하게는 텀블러에 뭘 이렇게 담다, 용기에 뭘 담다 이런 거를 아주 착하고 바른 생각으로 조금씩 노력을 하는 그런 걸 담고 싶었고, 어, 또 지키다는 저의 뭐 환경, 자연 이런 것들을 어, 좀 의미하게 하고 싶었고, 바꾸다도 우리의 어떤 생각, 인식 이런 걸 바꾸는 그런 다 의미를 담고 싶어서 이 세 가지 키워드를 정했던 거거든요. 일단 색깔은 어쨌든 다 뉴트럴 요쪽 계열로 했으면 하는 의견을 냈고, 포켓을 좀 많이 쓰길 바랬어요. 거기에 이제 뭐 쓰레기를 넣을 수도 있는 거고, 소재도 다 인조 가죽, 페이크 퍼 예산에서 좀 조금 더 쓰더라도 하려고 많이 어필하고 노력 중인 거죠.
좀 더 장기적으로 더 해보고 싶다. 아무래도 우리가 처음 시도하는 작업이니까 우리가 계속적으로 이렇게 대중적이고 편하고 이런 옷들에 조금씩 더 실험적이고 더 기술적인 것들을 조금씩 더 넣을 수 있지 않을까. 음. 그래서 사실은 욕심이 좀 더 났어요.
데몬즈.
많이 사주세요. <laughs> 다 됐고 그냥 많이 사주시면 돼요. <laughs> 진짜 컷이에요?